안녕하세요. 서대문노인종합복지관 7월 3주차 주간 소식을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페트병으로 꽃 피우다가 지역주민 15명을 대상으로 7월 18일 화요일 10시부터 11시까지 2층 회의실에서 진행됩니다. 페트병 제습제, 자동급수 화분 만들기가 진행되며 자세한 사항은 026945-0617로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텀블러데이가 7월 18일 화요일 오전 11시부터 오후 1시까지 복지관 1층 정문 앞에서 진행됩니다. 텀블러 또는 컵을 지참하시면 커피 또는 차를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02-363-9988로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건강체크의 날이 복지관 이용 어르신 전체를 대상으로 7월 18일 화요일, 7월 21일 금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2시까지 복지관 1층 건강관리실에서 진행됩니다. 혈압, 혈당 중 한 개 건강체크 후 촉탁의 상담이 진행되며 자세한 사항은 026945-0610으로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노년사회와교육 프로그램 2 7월 24일 월요일부터 8월 4일 금요일까지 2주간 하계방학이 진행됩니다. 방학기간 내에도 다양한 특강과 특화 프로그램은 정상 운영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026945-0607, 0608으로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마음의 건강도 조사가 2023년 4월부터 11월까지 서대문구 거주만 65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복지관 4층 노인자살예방센터에서 진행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02-363-3119, 026945-0622으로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고령자 취업알선 사업은 취업을 희망하는 서울시 거주만 55세 이상으로 구직상담, 취업알선, 취업준비 교육이 진행되고 고령자에게 적합한 직종으로 취업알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02-363-3930, 02-363-3931으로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문화예술공작소 화담나무들의 이야기 영상입니다.
나무들의 이야기, 소나무 김병기,
은행나무 임승숙.
팥배나무 박경자.
동백나무 김정혜.
민들레 김옥시. 얘들아, 우리 각자 자기소개 좀 해볼까? 나는 소나무야.
나는 은행나무야.
나는 팥배나무지.
나는 동백나무야.
소나무는 아무리 어려운 환경이라도 극복하고 늘 푸른 모습으로 정원소나 경관소로 사람들을 즐겁게 하고 건축의 귀한 목재가 되는가 하면 약재로는 송진, 그리고 식품으로는 송화가루 등이 사용되기도 하고 우리나라 애국가에도 나오지. 그리고 유일하게 정이품의 벼슬을 한 아주 자랑스러운 나무란다. 은행나무 너 얘기 좀 해볼래?
난 은행나무야. 살아있는 화석나무라고도 해. 난 부채 모양의 예쁜 옷이 참 많아. 여름에는 녹색, 가을엔 노랑. 친구들아, 올 가을에 남이섬으로 초대할게. 노란 카펫에서 대굴대굴 구르며 놀자. 안녕.
어, 그래. 나는 팥배나무거든. 새들이 내 열매를 아주 좋아해. 내 품 안에 새들이 둥지를 틀고 또 아기 새들도 돌본단다. 새들이 내 열매를 놓고 먹고 똥을 싸면은 씨가 땅에 떨어져서 새싹이 나고 또 큰 나무로 자라서 숲을 이루는 좋은 나무란다.
나는 동백나무야. 겨울이 좋아. 그래서 꽃도 겨울에 피어 아주 붉게 시들기 전에 떨어져서 땅에서도 강렬하게 붉게 피어. 나무에서도 꽃이 피고 땅에서도 꽃이 핀다고 하지. 그래서 나는 자랑스러워.
나는 민들레야. 나는 여행을 좋아해. 노란 꽃도 피고 야채로도 맛있게 먹을 수 있고 약초로도 쓰인단다. 나는 홀씨처럼 바람에 날리듯이 여러 사람에게 기쁨을 나눠주는 민들레가 될 거야.
오늘 숲속 얘기 재밌었어.
나도 좋았어.
그래, 즐거웠어.